한다. 할머니한테 손 들어봐. 아우, 이 싸가지들 그냥. 못 쓰겠네. 엄마 아빠한테 잘하는 것보다 니네가 할머니한테 전화 한 통 해주고 안부 물어주고 어? 그렇게 하는 게 진짜 큰 효도야. 왜냐면 니네 엄마 아빠들도 못하거든 잘. 알겠어? 앞잡이 니네가 해야지. 난 되게 좋던데 은조가 우리 엄마한테 잘한 거 고맙고 그 다음에 시어머니하고 가끔 통화하는 거 고맙고. 난 진짜 바빠서 미처 모르고 있는데. 잘 해드려 할머니한테. 자, 봅시다. 언젠가 너 했고 만약에 네가 원한다. 봐봐. 원래 want 목적어 to부정사였지. 근데 그건 직접 할 때 얘기지. 계란이 부화가 되어지는 거니까 얘기. Hatched sit on them yourself. 자, 깔고 앉아 품어라. 그것들을 직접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치? 맞아? 그 다음에도 let. 허락하지 마라. 네가 be동사 플러스 pp. 통제되어지는 거. 이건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까지 맞아. 뭐에 의해서? 세 가지 것들에 의해서. 사람, 돈, 그 다음에 과거 경험에 의해서. 됐어? 요거는 be동사가 온 거는 되다 이런 뜻이야. 여기 얘가 통제를 직접 하면 컨트롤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. 그래서 통제를 받는 거기 때문에 be동사 플러스 pp 형태로 온 거라고. 동현아, 알겠어? 너 저기 아침에 놀지? 아, 내가 엄마 통화할게. 기초문법 하나도 몰라가지고 점심 때 불러서 봐야 되겠어. 자, 이게 뭐예요? 약한 안보 시스템이 몇몇 웹사이트에 뒀다. 누군가의 개인적인 정보를 어떻게 둔 거야? 쉽게 노출되어지게끔 해커들에게. 맞아 틀려? 지호! 맞아 틀려? 어? 찍지 마, 케빈. 해커들에게 쉽게 노출되어지게끔 두다 맞잖아. leave 목적어 상태 목적격 보어. 그치? 얘가 뭔가 둔 게 아니라 되어진 거니까 ed left 맞죠? leave left left. 알겠어, 시호야? 늘 억울해 보이는 우리 시호. 뭔가 억울해? 자, 봅시다. have 목적어 pp. 원래 have가 시키다 이런 뜻인데, 그지? 되어질 땐 ed, ed, ed 이렇게 되는 거지. 잘려진 머리, 머리카락이 컷되게 시켰다. 자전거가 도난 당한 일을 겪다. 돈이 어떻게 돼? 남겨진 상태 이다인데 여기 no니까 돈이 남겨진 게 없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됐어? 그거 됐지? 그래, 우리 미래 해왔어. 채율 해왔어? 응. 그림도 그렸네. 은솔아!
네?
맞아, 너 왜 이렇게 많이 틀렸냐? 어.
네, 한번 빠진 거.
뭔가 하여튼 시험지가 아주 다들 판을 쳤던데? 그래서 내가 한 번 더 하면 되지. 그러고 말았는데 문장현시 한 번 더 할 거예요. 그때 이제 트레이닝북까지 줄 거야. 남길 거야. 내가 이제는 봐줄 수가 없어.
자, 봅시다. When you complete your essay, 너의 에세이를 완성할 때, 여기 이렇게 되면 시켜라. 그것이 그 에세이가 리뷰되어지게끔 다른 사람에 의해서 검토되어지니까 ed지. 맞아? 이게 it이 가리키는 게 뭐야? 에세이잖아. 에세이가 검토가 되어지니까 ed라고. 장문할 수 있어. 장문 시험 볼 거야, 니네. 금요일날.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. 허투루 시간 보내지 마라. 허투루. 알겠지? 3학년 2학기 내신 별로 안 중요해. 알겠어? 그때 가서 개떡을 쳐도 어차피 배방고 가든지 설화고 가든지 이순신고 가든지 가겠지. 뺑뺑인데. 그치? 근데 고등학교 가서는 답이 없어. 고등학교 가서 성적 6개월간 연락이 해봐야 등급이 올라. 그것도 내 앞에 잘하면은 안 돼. 걔 누구지? 성재형? 김성재 형이 니네, 김성재라는 애가 있어. 여기 1학년에. 거기 걔 자이 2차 살걸? 자이 2차 살아. 니네 아파트 살아. 근데 몇 등급 맞았더니 뭐 6등급인가 7등급 맞았다고. 삼성고에서 얘기하더만. 근데 성재도 잘하는데 성재 형 괜찮았겠지. 나 걔 못 봤거든? 근데 걔네 엄마가 그래도 뭐 교육관 좀 추천한 사람이야. 영어는 어디 가서 시켜야 되고, 뭐 수학은 저기 좀 많이 이렇게 신경 쓰는 애인데, 형아 등급 잘 나왔대. 그랬더니만 우리 형 6등급에 7등급 나왔대요. 이러고 지나가더라고, 나한테. 삼성고 가서. 그랬다고. 이제 목요일부터 오는 형아가, 오늘부터구나. 화요일이고. 오늘부터 오는 형아도 마찬가지야. 걔도 40몇 점인가 맞았더라고. 근데 이제 그거야. 애시당초, 수시를 못 가려든 정시 봐라 이거야. 정시. 정신 좀 위험하지. 하루에 컨디션 갖다가 원서를 3개밖에 못 넣잖아. 그지? 수시는 5개를 넣잖아. 그지? 농어촌도 되고. 근데 정시를 봐서 정시 3개밖에 안 되는 건 좀, 그지? 살 떨리지, 그지? 5개 집어넣고 어디 하나 붙는 거랑 3개 집어넣고 어디 하나 붙는 거랑 이미 다르잖아, 확률적으로다가. 그래서 내가 그 수시를 버리지 마라, 이렇게 얘기를 해. 삼성고등학교로 가면 일단 수시를 버리고 시작을 해야 돼. 내가 얘기했지. 그래서 그게 조금, 아, 성재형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, 이렇게 생각했는데, 몇 등급 나왔니? 그랬더니 6, 7등급 나온 것 같다고. 6, 7, 6, 7, 6, 7 뭐 이런 거야. 좀 안타깝죠. 자, ever, never, once, before 이런 것도 뭐예요? 트와이스 이런 거. 경험이지? 너는 전에 가져봤냐? 무언가가 도난 되어지는 거. 무언가가 stolen, 되어지는 거니까 뭐가 돼? 여기 PP 형태로 온 거지? 니네 집에서 무언가가 도난당한 거를 겪어봤냐? 가져봤냐? 내가 직접 이미, 그죠? have, 시켰어. 그지? 내 가방이 채워지게 시킨 거니까 ed. 됐어? 그지? For trip tomorrow. 내일 여행을 위해서 내 가방이 채워지게. 이미 나 가방 다 쌌어. 내 가방은 채워졌어. 나에 의해서. 이렇게 된 거죠. 이해 갔어? 네. 자, we had no time to cook 해서 은조가 저기 모 학원 가서 고등수학 나가는데 우리 지원 해봤겠지만 고등수학 두 단원 갖다 3달 끌었어. 우리는 2달이면 책 하나 나가는데. 그치? 방학 때 한 번 다 나가야 되거든? 니네 겨울방학 때 아마 나갈 거야. 고등수학 상을. 이제 너는 근데 요번에 수원을 안 나간 게 네가 안 나간다고 한 거지. 원래 할까 말까 했는데 원하지 않는다는 얘기를 뭐 한 거 같은데? 아마도. 내가 듣기론 그랬어. 지호도 공부하기 싫어하고 승민이 나가고 은지가 이제 최근에 오긴 했지만, 그지? 근데 이제 고등영어 고등수학은 사실 전문 강사한테 배워야 돼. 그래야 이 커리큘럼이 딱 짜여 있는 거야. 그래서 은조가 아빠랑 한다니까는 뒷골 잡고 넘어가더라고, 애가. 이번에 안 할 거라고 하면서. 하지 마라, 나 그랬지. 집에 가서 이제 나가서 겪어봐야지 뭐. 맛을 봐야 맛을 알지 뭐. 1년 재수하겠지 뭐. 내가 그랬는데. 수학 선생님한테서 더 이상 애한테 관여하지 마. 제 인생이야. 힘들어도 피를 토하고, 뭐, 저기 뭐야, 대소변을 뭐 지가 싸고 난리를 쳐도 더 이상 관여하지 마. 다 컸어, 이제. 15세 지났어. 이렇게 얘기했는데. 지호야, 그지? 내가 울면서 했는데. 자, 이 강렬한 트레이닝, 아, 위에요. 우리는 시간이 없어요. Had no time. 그지? 요리할 시간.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했어? 음식이 배달되어지게 시켰다. 됐어요? Delivery를 시킨 거지. 음식의 입장에선 배달되어진 거니까 PP 이렇게 된 거지. 됐어? 은솔 알겠어? 네. 자, 강렬한 트레이닝, 아주 극심한 트레이닝 기간 동안 자, 주자들은 시켰다. 어떻게 시켜? Ankle이 부상. 자, 발목이 부상되게 했다. 그 강렬한 트레이닝 기간 동안 주자들 발목 다 나갔다. 그 얘기죠. 그치? 원래 break, broken, 그치? Break, broke, broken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래서 부상을 당한 거니까 ed 형태 된 거야. 그죠? 자, 조심하세요. 뭐뭐 하도록 할 때 to have지. Not to have가 뭐뭐 하지 않도록. 시키지 않도록, 갖지 않도록. 너의 주머니가 어떻게 되게끔? 대중 속에서 pick되어지게끔, pick되어지지, 지게 시키지 않도록. 한마디로 누가 쓰리해 가는 거지, 확. 그러면 이 포켓, 주머니 혹은 뭐 지갑 이런 거 입장에서는 되어지는 거니까 여기가 PP가 이렇게 ED가 붙어가지고 온 거잖아. 알겠어? 그 다음에 축구 선수는 어떻게 돼? 갖는다. 남겨진 1년을 갖는 거야. 계약 기간 동안. 그치?
그 다음에 우리는 모든 것들이 동시에 완료되도록 할 수 없으므로, 없기 때문에. 그럼 불러봐. Because we, because, 그지? We, 불러. Cannot have everything completed 이렇게 되는 거죠. 완료되어지는 거니까. 맞아? 맞게 해서 채유라? 뭐, 내 식구 웃다가 나만 보면 인상 싹 펴. 그래? 갑자기? 오, 킹받네, 진짜. 웃다가 말고 싹. 알겠어? 네. 우리 훈규가 왜 3등급 맞은 줄 알아? 채유라? 오빠 등급의 비밀을 알아? 엄마한테 말씀드려. 연애해. 생각해봐. 연애해. 과외한다고 일찍 가. 아파서 안 와. 그러면은 자기 실력보다 뒤처져서 나와. 얘네 오빠가 원래 1, 2등급이 나와야 돼. 지식이 하고 별 다르지 않아. 근데 연애를 하는 거야, 훈규가! 소문내, 오빠한테. 오빠 연애한다고 등급 떨어졌다고 소문났더라? 이게 얘기해. 알지? 오빠 킹받게. 연애만 해봐, 명진이. 채유라! <laughs> 네가 명진이 볼 때 명진이가 남자로 보일 때가 있냐? 마카크. 보일 때가 있어? 나 솔직히 근데 명진이가 우주보다 잘생기지 않았냐? 근데 우주가 왜 잘생겼다 그러는 거야? 난 명진이가 더 잘생겼는데? 아니, 우주가 잘생겼다고 인기가 많다는 거였어. 걔가 잘생겨서 인기가 많아? 내가 막 그랬는데. 어떻게 생각해? 밖에 남자로 보이는 것도 지금 무슨 캐릭터 인형 같은데, 그치? 케로로 이런 거. <laughs> 자, 동사의 시대 해왔어? 끝났어? 오늘 여기까지밖에 안 나가? 어우, 근본 없네. 왜 이렇게 조금 나가? 자, 능률복화 어원 펴놓으세요. 펴서 보고 있어, 잠깐. 두 개씩 봅시다. 아이고. 왜? 받아, 빨리 가서 뛰어가서. 누구 뭐 갖다 달래. 정신 못 차리고. 저거 끄면 돼, 은솔아. 몰라. 버튼 아무거나 눌러봐. 아무거나 누르면 꺼지겠지. 미리야, 네가 꺼봐. 카메라.